들으세요? 이게 약간 뭔가 바빠져서 저는 쇼미 안 나갔는데 가고 싶은 팀이 없, 가고 싶은 팀이 있어도 못 가는데 안 나가서. 예, 저는 걷는 거 좋아합니다. 이, 이 반말하는 잼민이들은 자기가 잼민인 줄 모르겠지. 착하게 사십시오. 이제, 이제 인디고를 버리고 에이오엠지로 옮기는 건가요? 갑자기? 갑자기? 모르겠네. <laughs> 아, 안 받아줄 거예요, 절. <clears throat> 택배는 열고 있어요. 대충 요즘에 인스타그램을 안 하다 보니까 어, 되게 너무 좋아요. 옛날에는 일어나서 하는 게 그 인스타그램 스토리 다 보고 그때부터 그때까지가 약간 수면의 연장선이었는데 이제는 안 봐요. 못 보겠어. 너무 많아. 막, 막 그래서 그 막 스토리로 막 답장하고 막 그러면은 나도 뭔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사람 거. 약간 침묵 속의 소통의 강제성, 강제 같은 느낌이랄까.
그래서 그냥 삽니다. 네. 그냥 살고. 아, 유튜브는 이거 찍었는데 편집자를 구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은 찍어놨는데 편집을 해야 되는데 편집자가 없어서. 건강합시다. 결국에 내가 남는, 남는 거를 배워, 배운 거는 모든 문제의 끝은 건강인 것 같아요. 건강하면은, 건강하면 끝입니다. 돈도 필요 없고, 아픈데 커피 하나 사, 못 사 먹는 거 보다 불행하죠. 편집자를 어디서 구해야 되는지 알려주실 분은 지금 알려주세요. 제가 다이렉트 메시지를 더 아예 안 봐요. 집에 있으면은 요즘에는 레전드 오브 룬테라입니다. 그 카드 게임 있어요. 음악, 올해는 음악 말고 딴 거를 너무 많이 하고 싶어서 음악도 재밌는데 딴 게 더 재밌어서 어, 아메리카노 안 쓴, 안 신 걸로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테이크아웃 해주세요.
이천오백 원 결제 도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져가신다고 하셨죠?
네.
네, 금방 준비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는 것이 왜 궁금하죠? 지금은 집 근처에 커피 마시러 왔어요.
스타크래프트는 한 사 년 동안 지겹게 해서 나한테는 너무 안 신기한데 기회가 되면 한번 뭐 보여드릴 수도 있겠죠. 친구랑 노십시오. 이 인스타 라이브는 아무 쓸모, 아무 짝에 쓸모없는 방송이에요. 친구랑 노는 게 더 미래에 더 좋지 않을까?